아우, 춥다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. 와, 기온도 낮고, 기온도 거의 뭐 한 일 도, 이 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바람도 조금씩 불고 있어 가지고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. 내구어머를 좀 올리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입술이 좀 잘 안 움직여서 그 발음이, 어, 딕션이 좀 불분명해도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고기는, 아유, 잠깐만, 가만히 있어. 다 아시는 어종이죠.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자바리, 자바리입니다. 자, 좀 보여주자. 아, 안 되겠다. <laughs> 자, 자바리. 어, 보시면, 아, 상당히 빵빵합니다. 어, 어, 저희 집에 항상 오시는 단골 손님께서, 아, 입술이 안 움직여서 안 되겠다. 단골 손님께서 이제 그제 전화를 주셔가지고, 어, 예약을 해주셨고요. 지난주에. 어, 바리류 있으면 좋겠다. 한 마리 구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당일날에 한 마리 있었는데 그거는 뭐 예약이 된 거라서, 어, 팔렸고, 어, 제 생각에 요거 상당히 요즘 구하기 힘든데 단가도 비싸요. 그래서 아마 이렇게 어종을 콕 집어서 이렇게 고급 어종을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이 아니면 제가 우연찮게 경매장에 맞닥뜨리게 된다고 하더라도 요렇게 좀 사이즈가 큰 것들은 덜렁덜렁 사기가 힘듭니다. 요 정도만 돼도 제가 뭐 말씀 정확하게 얼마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, 그래서, 어, 요청이 있은 김에 한 마리 구했습니다. 상당히 빵도 좋고, 그래서 원래 이제 두 분이 오실 거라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사이 정도 요청하셨는데 조금 크도 제가 그냥 샀습니다. 사고 이제 아침에 전화를 드려서 좀 큰데 어떻습니까? 라고 하니까 또 괜찮다고 하십니다. 요거, 어, 잡아가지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미안하다. 가만 조금만 있어라. 강산보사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제가 아침에 가져와서 소쿠리에 대충 얹어봤을 때는 한 이 점 이, 이 점 삼, 이 점 사 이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. 소쿠리 무게 있으니까 뭐 대충 달아만 보고 넣었는데 그거 한번 보겠습니다. 겨울이 이제 접시 지시 저울이라서 숫자로 쫙 나오는 게 아니라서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한, 한 눈금 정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. 달아봅시다. 어이구, 아침에 제가 소쿠리 어디다가 달았는가 하면 여기에 달았거든요. 요게 이제 말랐을 때는 한 구백 그램, 팔백오십 그램, 물에 젖으면 일 킬로그램 좀 넘는데 소쿠리를 이제 물에 담가 놓고, 어, 하다 보니까 중량이 저는 좀 나갔을 거라고 보고 좀 넉넉하게 뺐는데 그렇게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보자.
소쿠리에 따라서 봤을 때는 이 점 오 킬로그램가 안 나갔었거든요. 어, 요게 이제 조금 말라 있으니까 팔백오십 그램이죠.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면 삼 점 삼사 정도 되니까 이 점 삼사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이렇게 고기만 딱 무게를 달아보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 조금 더 돼 나가고 있습니다. 이 점 오 킬로그램를 가격을 받도록 할게요. 워낙 비싼 고기라서 백 그램, 이백 그램에도 몇만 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매입가도 비싸고, 어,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아, 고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운때가 잘 맞았다. 왜냐면 요즘 이제 수온이 많이 내려가면서 수온이 한 십이 도, 십삼 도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참 구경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쉽게 구하기가 힘든데 요청하시고 나서 이렇게 며칠 만에 좋은 고기를 매입할 수 있게 돼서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. 보시면 그 이제 지느러미 끄트머리가 약간 삭았죠. 이게 왜 그런가 하면 지금은 이제 낚시로 잡는 거는 없습니다. 원래 그 제도 자체가 낚시로 이렇게 자바리를 잡을 수 있는 업 자체가 없고 거의 다 이제 그물에 걸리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지느러미 끝이 조금씩 손상돼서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. 와, 고기가 진짜 너무 빵빵합니다. 아, 이건 이제 겨울철에 진짜 보여드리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이번 겨울 이제 거의 끝이다 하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제 제가 십이월 달에도 요거 몇 마리 팔았는데, 어, 일월 달 접어들면서 수온도 너무 내려가고, 어, 구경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거의 마지막이다 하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겨울 시즌 자바리 육질이 어떤지 한번 보시고 <laughs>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솔직히 너무 이렇게 극도로 비싼 고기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<laughs> 사 드시라고 권하기가 좀 그렇습니다. 예, 그렇지. 예. 아이고 팔이야. 아이고 팔이 아파서 못하겠다. <laughs> 일단 내장 상태 한번 보고. 이거 보나 안 보나 뭐 내장 상태가 끝내주겠죠. 와, 아, 간도 상태가 깨끗하고, 어, 아주 좋아요.
이분들은 술을 안 드셔서 썰개주를 안 드실 것 같은데 놔놨다고 저녁에 아들하고 썰개주로 소주 한잔 할까? <laughs> 자, 들어가서 자바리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. 어, 겨울철에 워낙 귀하니까 앞으로 뭐 얼마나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 경험상 사실상 뭐, 어, 끝난 것 같고 내년 또 가을 돼야 또 제대로 된 것들을 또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르겠습니다. 봄에도 가끔 나오니까 봄에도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자, 육질 한번 봅시다. 좋다, 좋아. 근데 너무 빵이 좋다.
이거 매운탕.
안녕하십니까. 아, 살이 한 점 나갔다. 고기 기름기도 좋고 빵도 좋고, 아, 진짜 좋다. 이 안쪽에 붙어있는 이게 살이 아닌 과도한 기름기는 요렇게 떼가지고 어, 매운탕에 넣어야 되겠죠. 아, 고기 육질. 제가 손님 화장실에서 딱 나오니까 그쪽으로 시선이 잠깐 돌아가가지고 하나 딱 붙었는데 이거는 좀 이따 떼면 됩니다. 육질이면 아, 미쳤다. 이 지느러미 살에 붙어있는 이 기름 한번 보십시오. 지느러미 살에 붙어있는 이 기름.
등 지느러미살, 가마살, 볼살, 지아이, 껍질, 그리고 내장하고 위, 알, 부레, 간 이렇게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제가 돌돔이라든지 어, 감성돔이라든지 이런 것들 제가 인스타 같은 데 올려놓고 보면 각을 딱 잡아서 이렇게 돌려 쓸기를 하는데, 어, 보통 감성돔, 돌돔, 참돔 이런 것들은 그래도 좀 각이 좀 잡힙니다. 어느 정도 어, 육질이 단단하고 각이 잘 잡혀요. 근데 자바리는 이게 씹어보면 쫄깃쫄깃하고 육질이 단단하지만 약간 뭐라 할까 좀 흐물흐물한 그런 이제 강성이 있기 때문에 육질은 조밀하고 어, 조금 이렇게 쫄깃쫄깃한 식감이 있어도 각이 잘 안 잡힙니다. 그래서 썰어 놓으면 아무래도 모양이 좀 덜 이뻐요. 썰어 놓으면 모양이 좀 덜 이뻐. 그거는 맞지. 아, 고기가 근데 제가 사왔지만 너무 고기가 좋습니다. 기름기가 진짜 넉넉하게 들어있으면서 육질 색깔도 너무 좋고, 이거는 뭐 물론 비싸죠. 비싸지만 와, 이 정도 되는 고기인 것 같으면 없어서 못 사먹지. 돈을 따질 고기가 아닙니다.
우리 그때 어머니 장례식 치려고 한 마리 잡아 먹었잖아.
네, 잠깐만 나부터 먼저 이야기할게. 자바리 같은 경우는 요렇게 농어과 물고기들은 등살이 이렇게 갈라지는 형상이 있습니다. 칼질을 못해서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렇게 등살 부위가 이렇게 두 개로 쪼개져요.
어, 무슨 이야기 하려고 그래서 해봐봐.
아니, 저번에 어머니 장례식 끝나고 누나들하고 한 마리 잡아 먹었잖아.
어, 어, 어.
그 누나들도 그리 큰 거는 처음 드셔보셨다.
그렇지. 우리 그때 한 삼 킬로그램?
응, 삼 킬로그램 반?
삼 킬로그램 반 넘어가는 거 자바리 한 마리 장례식장 끝나고 썰어 먹었거든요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. 조금 큰 사이즈의 어, 자바리. 아이고, 아이고. 가만 좀 있으면 안 되겠니? 응. 조금 큰 사이즈의 자바리입니다. 응.
누나들이 그랬다. 와, 이 돈 주고 먹을만 하네 그랬다.
그렇지.
응.
근데 삼 킬로그램 반짜리는 얼마인 줄 압니까? <laughs> 한 번에 다 드시기는 힘들고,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라도 뼈가 남아있는지 확인을 하고, 이거 하나 입에 넣고 씹으면 끝장납니다, 진짜.
그 부분은 맛있어.
어. 꼬리, 꼬리 지느러미가 아니고 뒷지느러미 있는 부분, 이렇게 뱃살 안쪽하고 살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나 드셔보시면 끝장나죠. 이렇게 해서 자바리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하나 완성이 됐어. 방금 특수부위 드렸고, 이렇게 해드리고, 두 분이서 다 드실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항상 저희 집에 이제 어, 마카롱도 자주 사주시고 막 이것저것 간식거리도 자주 사주시고 항상 도움을 주시는 단골 손님들이라서 제가 항상 뭐 물론 다른 손님들도 마찬가지만 이야기 들어오면 항상 신경을 쓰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고기를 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, 이번에는 진짜 너무 멋진 고기가 골 이렇게 다 이렇게 매입이 돼 갖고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앞으로 뭐 보기 힘들겠지만 기회가 되면 자바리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. 가격이 비싼 만큼 최고급, 어, 입속에 이제 황홀경을 선물해 드릴 만한 그런 고기입니다. 최고입니다. 어이구 뜨거워라.